올려준 화면 기준으로 부산 KCC vs 창원 LG 한 번에 정리 들어간다. 경기 요약. 부산 KCC 2위 16승 8패, 창원 LG 7승 6패, 해외 승률 LG 52.88% 이상, KCC 47.2패 근소한 우세. 샤 포지션 전력 체크, 이전 경기 라인업 기준. KCC 손동 6점 폭발, 허훈 운영 안정, 외국인 나바로는 기복, 3점 의존도 있음, 홈 득점은 나오는데 수비 기복, 플러스 LG 칼타마요 플러스 아셈 마레이 22점, 골밑 장악, 수비 로테이션 안정, 리바운드 우위, 꾸준한 효율 플러스 접전에서 강함, 배팅 각축, 승패, LG 승쪽이 정배 느낌, 핸디 큰 차이, XKCC 플라 핸디 안전 언더 오버, KCC 3점 의존, LG 골밑 효율 오버 성향, 썸 접전 예상 총득점 상단. 한 줄 결론. LG 승 플러스 오버 안정 가려면 KCC 핸디 플러스 close quote. 원하면 에스프로토 조합 2 3개 바로 짜주고 형님이 경기 핵심만 딱 정리해줄게. WK랑 승률 합출할 WKBL 경기 요약. 하나은행 1위 8승 3패 승률 77%, 신한은행 6위 2승 8패 승률 20.0%, 해외 배당 70.5% vs 신한은행 29.5%, 정배 중에 정배. 포지션 전력 해석. 하나은행 박소희 20점 중심, 득점 분산 잘됨, 수비 로테이션 안정, 리바운드 우위, 템포 조절형 팀 크게 흔들리지 않음. 신한은행 신이슬 17점, 고군분투, 주전 의존도 높고 벤치 득점 약함, 후반 체력 수비 집중력 하락 잦음. 배팅 포인트 승패 하나은행 승, 핸디 하나은행 핸디 가능, 언더 오버 하나은행이 경기 지고 가는 스타일, 신한은행 득점력 낮음 언더 성향 유리. 한 줄 결론. Open quote 하나은행 승 플러스 언더 공격 터지면 핸디까지 오케이 close quote. 원하면 에스프로토 2, 3 조합 바로 짜주고 형님 이건 남자 배구 V리그라서 포지션 구조만 봐도 방향이 거의 정해지는 경기야. 핵심만 바로 간다. 경기 요약. 삼성화재 7위 25패 2승 15패, 저축은행 5위 8승 8패, 흐름 전력 모두 오케이 저축 우위. 포지션 구조 해석. 이 경기의 본질. 삼성화재 I 득점은 나오지만 세터 MB 연결 불안, 서브 득점 블로킹 압박 약함, 한 명 몰빵 세트 후반 무너짐. OK저축은행 외인 플러스 국내 MB 세터 안정, 블로킹 조직력 우위, 랠리 길어질수록 OK가 유리, 정배 구조 세트 관리 가능. 배팅 포인트 OK저축은행 승, 세트 핸디 OK저축 1.5세트 가능, 언더 오버 삼성 안정, OK 블로킹 안정, 언더 성향. Unquote.
오케이, 저축은행 승 언더 세트까지 가면 3대 0, 3대 1. 오케이, 그림. Close quote. 원하면 이 경기 프로토 조합용 두안 쇼츠 30초. 형님, 이 경기 핵심 구조가 너무 명확해서 길게 볼 필요도 없음. 여자 배구 포지션 에이스 구조로 바로 해석 들어간다. V리그 여자 도로공사 vs 페퍼저축은행. 도로공사 1위 14승 3패, 페퍼저축 6위 6승 10패. 정배 중에서도 강정배 경기. 포지션 에이스 구조 분석. 도로공사 모마 득점 28점. 공격 성공률 안정, 타나차 감소, 공격 분산, 리시브 안정, 세터 이은정 세트 수치 50점 경기 조율 오케이. 3옵션 공격 구조 리시브 안정, 세트 길어질수록 더 강함. 페퍼저축은행 조이웨인 득점 38점. 국내 공격 옵션 화력 인 리시브 세트 불안 조이 막히면 끝. 원툴팀 구조 상위권 팀 상대로는 버티기 힘듦. 데이터가 말해주는 결론. 도로공사 공격 성공률 킹 분산. 페퍼 득점은 있어도 세트 운영 붕괴. 붕괴. 배팅 포인트 승패 도로공사 승 세트 핸디 도로공사 1.5세트 유력. 스코어 예상 3대 0 3대 1 도로공사 언더 오버. 페퍼가 1세트 버티면 오버, 초반부터 무너지면 언더 쪽 기울음. 한 줄 결론 open quote 여자 배구는 에이스 플러스 세터 리시브 이 경기 구 도로공사 완승 구조 close quote. 원하면 프로토 조합용 현줄 멘트 쇼츠 30초 1분.